안녕하세요. 두밀몬입니다. 오늘은 두밀몬이 구독자 천 명을 돌파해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. 그동안 두밀몬을 시청하고 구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제 솔직한 마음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 영상으로 인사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두밀몬이 첫 영상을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에 올린 지 정확히 일 년 육 개월하고 십 일 만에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돌파했습니다. 처음엔 영상 편집을 전혀 할 수 없었지만 유튜브 강의를 듣고 하나하나 독학으로 배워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첫 영상 프로그램은 곰믹스 프로 프로그램이었습니다. 곰믹스 프로그램에 익숙해지자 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유료 프로그램인 프리미어 프로로 다시 독학으로 익혀서 영상을 올렸습니다. 처음부터 일 년 육 개월 동안에는 구독자가 가뭄에 콩나듯이 가끔, 아주 가끔 일주일에 한두 명 정도 구독자가 생겼습니다. 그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, 그 아득한 기분이 나 자신을 힘들게 할 때도 있었습니다. 그냥 여기서 포기할까 하는 생각도 한 적이 있었지만 묵묵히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고 도전하니 어느 날 기적처럼 조회수가 늘고 구독자가 늘기 시작해서 거의 십 일 만에 구독자가 육백 명이 더 늘어서 정말 거짓말처럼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. 이게 다 두밀몬을 시청하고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덕택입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두밀몬은 이것이 끝이 아닌 이제 시작이란 생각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두밀몬은 구독자 천 명 돌파를 계획으로 한창 높은 해수농법 등 다양한 농법을 실험해서 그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꿈이 이루어지길 바라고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. 함께 성장해요. 감사합니다.